성도 여러분, 5월 19일 금요일입니다. 날마다 주님께로, 매일 주께로 가까이 나가는 이 시간, 지난 몇 차례에 걸쳐서, 몇 달에 걸쳐서 마태복음 1장을 살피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은혜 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 죄인의 혈통에서 나를 택하신 하나님, 일꾼 삼으신 하나님, 그 놀라운 능력과 사랑을 소리 높여 찬송합니다. 이제 오늘까지 마태복음 1장 말씀을 마치면 다음 주간 목요일, 금요일 동안에는 에베소서 1장 말씀을 특별히 중심으로 상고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6절 말씀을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나시니라. 여러분, 많은 성경학자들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계보가 다른 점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은 왕이시다, 왕위를, 다윗의 왕위를 중심으로 기록한 반면에 누가복음에 나타나는 계보는 예수님의 실제적인 혈통 중심으로 기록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가 요셉을 소개한 것은, 요셉까지를 소개한 것은 예수님이 다윗의 정통성을 계승한 왕이심을 알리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성경에서 그렇게 일관되게 주장해 오고 있는, 예언돼 오고 있는 메시아 왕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편 마태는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요셉을 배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그분이 마리아로부터 나셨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로부터 나셨다. 여러분, 18절, 16절 말씀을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는 말씀을 사용하고 있지요. 여러분, 마태는 지금까지 열거한 많은 사람들, 소개한 사람들이 모두 양친의 성적 결합에 의해서 태어났으나 예수님만큼은 그러한 방법이 아니라 성령에 의한 잉태, 탄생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리고 마태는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족보상으로, 인간적인 계보상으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을 계승한 분이시지만 실제적으로는 신적 기원을 가지신 분으로서 빌립보 2장 5절 이하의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 본체시나 He himself God, 하나님이시나 신적 기원을 가지신 분으로 그 기원과 또 본질을 달리하시는 분임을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난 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을 영접하여 성도가 된 자들은 몸은 비록 혈과 육을 통해서 태어났지만 영적으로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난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들답게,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자들답게 그 마음과 중심, 그 삶과 생활에 있어도 완전히 새로워져야 함을 의미하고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중생하여 새롭게 태어난 존재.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육적인 삶, 과거의 삶을 모두 벗어버리고 새로운 영적 삶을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리스도로 옷 입고 빛의 갑옷, 진리의 옷을 입도록 하십시오. 로마서 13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2장 9절과 10절이 말하는 것처럼 겉모습을 치장하는 대신에 말씀과 신령한 행위로 우리를 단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서 우리가 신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신령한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대한 결론이 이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록은 양적으로는 얼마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기간을 생각해 보면 2000년이 넘는 장구한 세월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세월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 구속 역사는 마치 강물처럼, 마치 도도히 흐르는 면면이 흐르는 강물처럼 세 번의 고비를 돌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목적지에 마침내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참으로 아브라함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흘러온 그 역사의 물줄기는 긴 시간 순조롭게 흘러온 것이 아니라 실상 많은 장애와 고비를 넘어왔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언약의 위기이기도 하였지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한 절망, 어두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단 한순간도 좌절되지 않고 단절되지 아니하고 흘러 흘러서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고아처럼 버리지 아니하시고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자비와 권능으로 한없는 구원과 용서의 은총을 베푸심으로 그 모든 위기를 극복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약속은 비록 더딘 것 같지만 그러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더딘 것 같으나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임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몇 날 동안 또는 몇 달 동안 마태복음 1장에 나타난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살펴볼 수 있는 귀한 은총을 기회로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왕이신 예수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정 속에, 가족들 가운데, 공동체 속에 오셔서 좌정하시고 그리고 왕처럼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리고 죄인들을 구속하신 하나님, 죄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도 구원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고 참으며 하나님의 순례자의 길을 천국문에 이르기까지 그 길을, 그 걸음을 다 마칠 때까지 완주하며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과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